그 초보적 산수를 잘 못했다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위헌적인, 여전히 내란은 진행 중이고 내란 극복이 지금 현재 우리의 가장 중대한 과제입니다. 우리 위대한 국민과 함께 반드시 빛의 혁명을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탄핵 선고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시나요?
말씀드린 것처럼 검찰이 산수를 잘못한 것 때문에 명백한 군사 쿠데타 위헌적 행위가 없었던 게 되지 않습니다. 헌재 판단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만 하시죠.
한 가지만, 네, 공수처에서 내란죄를 본 것이 증거가 안 된다라는 입장인데 이에 대해서는 네, 공수처에서 내란죄라고 이제 수사를 했는데 이에 대한 증거가 채택이 되지 않는다라고 법원은 판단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뭐라고? 음, 그 전혀 사실이 아닌데 질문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질문이 잘못된 것 같아요.
아, 그 전이 아니라 그,
공수처에서.
직권남용 수사 과정에서 내란 교사를 인지를 못한 게 문제다.
그, 네, 맞습니다. 못했다는 건데.
음. 자, 이 실체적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대로 국민들은 내란 행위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이고, 그 절차적 과정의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는 향후에 법원이 판단할 것입니다. 그런데 일견 우리가 보기에는 구속기간 계산을 검찰이 잘못한 것 외에 다른 특별한 문제를 발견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